제 안의 흥이 몸이 각기 달라 팔다리가 생각대로 움직여지지 않으니 이런 이유로 춤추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그러지 못하는 삶이 많다. 네, 이를 안타까이 여겨 새로운 움직임을 만드니 모든 사람마다 이것을 쉽게 익혀 몸을 쉽고 편히 움직이고자 할 따름이라. 기역, 꺾기, 니은, 웨이브, 미음, 털기, 시옷, 비틀기, 이응, 돌기, 자음 획추가, 점프, 모음, 수평, 수직, 모음 획추가, 소리. 이것들을 모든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거라.
라고 인력 편주에 일망 띄우고 웃음 한번 웃자. 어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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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뱅글뱅글뱅글 다시 보면 다시 그 자리 인력 현주의 이 마음 띄우고 웃음 한번 크게 웃자고.
하!